게 뭐 수사도 받게 되고 변호사 비용도 들게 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걸 제가 기억이 됩니다. 그런 말씀을 윤석열을 상대로 하실, 하셔서 말씀하신 건 제가 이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비상계엄으로 어떤 일이 벌어진지 다 보신 거 아닙니까? 그 증인이 이제 비상계엄 선포 후에나 도착했다, 뭐 그런 이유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일반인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장관이면 국정 운영에 관여하는 최고위급 공무원입니다. 어떤 분들은 비상계엄 선포 후에도 반대한다거나 동의 못하겠거나 소수의 국무위원들은 그 말씀도 하시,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증인은 그 자리에 가가지고 아무 말씀도 안 하셨죠.
국회에서 상임위나 본회의에서 그런 입장을 밝힌 바가 있고요. 제가 아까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은 어, 왜 못 말렸냐는 뜻, 어, 뉘앙스의 말씀이 계셔서 예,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.
아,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
비상계엄은 어, 정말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아까 재판장님 지적하신 것처럼 국무위원들이 어쨌든 국무위원으로서 알았, 사전에 알았든 몰랐든 어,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그건 저희도 인정을 하고, 어, 인정을 하고, 어, 거기에 대해서 뭐, 어, 실증법적인 책임이 있든, 또 도의적인 책임이 있든, 어쨌든 그 국무위원이었다는 이유로, 어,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하는데, 아까 왜 못 말리셨, 못 말렸냐 하는 뜻의 말씀들이 오가서 사실은 이제 제가 좀 억울한 심정을 토로한 면이 있습니다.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제가 못 말렸다고 이렇게 물어본 건 아닙니다. 법적인 책임을 떠나서 어떠냐고 제가 여쭤봤던 것이고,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부분은 이제 뭐 일반 국민들이 보셨을 때는 어, 국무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그런 생각이 든다는 뭐 말씀하시는 건가요?
비상계엄에 대해서 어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굉장히 잘못된 그 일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생각을 하고 어, 대통령을 모시는 뭐 이 각부 장관이고 국무위원회 입장에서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된 것은 제가 거의 예, 사전에 알았던 뭐 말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어쨌든 그런 걸 떠나서 국민이었던 이유만으로도 굉장히 국민들에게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 이게 제가 드리는 솔직한 진심이 어린 말씀이고요. 아까.